안녕하세요. 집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. 오늘은 칼을 활용하여 물티슈와 갑티슈 그리고 여행용 티슈를 버리는 부분 없이 실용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평소 한 장이 많아 잘라 쓰셨거나 용량은 작지만 더 비싼 크기를 구매하여 사용하셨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끝까지 확인하신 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물티슈입니다. 포장지를 뜯어 물티슈를 모두 꺼내주시고요. 도마 위에 종이 호일 한 장을 깔아주신 후 물티슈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칼로 물티슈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반으로 자른 물티슈를 지퍼백에 넣어주시고요. 칼로 지퍼백을 이 정도 잘라주신 후 실리콘 테이프로 물티슈 뚜껑을 붙여주시고요. 뚜껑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뜯어 나머지 반쪽에 활용해주시면 완성! 이렇게 물티슈로 반으로 잘라 지퍼백에 담아 사용하시면 평소 잘라 쓰는 불편함이나 아깝게 버리는 부분을 줄일 수 있고 필요한 양만큼 오랫동안 촉촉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갑티슈입니다. 상자 옆부분을 뜯어주시고요. 휴지를 모두 꺼내 도마 위에 올려주신 후 반으로 잘라줍니다. 반으로 자른 휴지를 모두 다시 상자에 넣어주시고요. 테이프로 상자를 붙여주신 후 입구 부분을 가위로 끝까지 잘라주시면 완성! 이렇게 사용하시면 평소 한 장이 많아 반으로 잘랐으며 먼지가 발생하거나 깔끔하게 잘리지 않아 불편했던 부분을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버리는 부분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여행용 티슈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포장지를 끝까지 잘라주신 후 휴지를 꺼내 칼로 반으로 잘라줍니다. 다시 휴지를 넣어주시면 완성! 이렇게 사용하시면 필요한 양만큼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오늘은 칼을 활용하여 물티슈와 갑티슈 그리고 여행용 티슈를 사용하지 않고 버리는 부분 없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집구석구석꿀팁.